이천이십오 년 이월 넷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이월 이십사일부터 삼월 이일까지 순위입니다. 첫 번째 쌀먹 게임 오딘 발할라 라이징, 최근 사 주간 순위 좋네요. 사 점 칠 등까지 올라왔습니다. 목요일에는 삼 등 찍었습니다. 수동 게임이 올 초 초강세였잖아요. 그래서 오딘도 순위가 많이 밀렸었는데 다시 회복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슬슬 뭐 방학 시즌도 끝나고 사람들이 시간을 많이 쓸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자동 사냥 게임이 조금 더 이용자 수가 많이 더 늘어나는 게 아닌가. 어, 수동은 어쨌든 시간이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오딘 순위가 조금씩 좋아지고 있네요. 구글 매출 순위 한번 볼까요? 최근 한 달간 매출 순위 살펴보면 어, 십 위권 안에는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살짝 떨어졌다가 어, 이십칠 일날 순위는 또 올라왔네요. 네, 오딘은 진짜 꾸준하죠. 최근에 순위가 이렇게 좀 밀린 이유는 중국산 게임 있잖아요. 요 두 개 게임, 더블유오에스 화이트아웃 서바이벌, 그 다음에 라스트 오브 서바이벌, 요 서바이벌 두 종이 계속 상위권에 랭크돼 있어서, 그래서 오딘도 원래 같으면은 오 위권 안에는 무조건 들어왔었는데 요 두 개 때문에 게임이 순위가 많이 밀려있더라고요. 이것도 있지, 아이나인, 임페리움 온라인. 이거는 왜 순위 있는 거야? 매출 순위. 이건 정말 의문입니다. 이거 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나 봐요. 뭐 쌀먹도 안 되고 그냥, 그냥 중국산 양산 게임입니다. 근데 순위가 굉장히 좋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쌀먹 게임 로드나인. 네, 전주랑 순위 똑같네요. 구 등입니다. 로드나인은 아, 십 위권 밖으로 밀려나는 거 아닌가 싶었는데 어, 그래도 요 안쪽 내에서 꾸준히 유지를 해주고 있네요. 최근 제 로드나인 살펴보면 이제 spec up 멈췄습니다. 더 이상 spec up을 하기에는 신작 게임이 계속 나오고 그 게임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관심이 떨어져서 소홀해지고 있거든요. 현재 평균 전투력 칠만 오천. 네, 요 정도 전투력으로 한 달 파밍을 했을 때 보통 한 십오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게 확실히 관리를 해주고 시간을 많이 쓰고 spec up에 신경을 많이 쓸수록 더 잘 벌리는 것 같아요. 요 세 개가 안 되기 시작하니까 결국에는 네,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굉장히 훌륭한 거죠. 최소한의 시간만 쓰고 계정당 한 달 십오만 원, 정말 훌륭한 겁니다. 만약에 계속 쌀먹 보릿고기였으면은 신작 게임이 안 나오고 했으면 로드나인 스펙을 살짝 더 올려서 수입을 높이는 방향으로 운영을 했을 텐데, 이제 저는 로드나인은 풀통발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아이, 신작 게임이 너무 많이 나오더라고요. 거기에 좀 더 집중을 해보려고요. 로드나인 구글 매출 순위 한번 볼게요. 최근 한 달간 매출 순위 살펴보면 삼십오, 사십, 오십까지 밀렸었네요. 근데 이 게임은 매출 떨어질 때쯤 해서 새로운 패스권 나오면 또 살짝 올라가죠. 생각보다 매출 순위는 좋진 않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쌀먹은 매우 잘 되고 있다. 다음 세 번째 게임 바람의 나라여는 넷째 주 평균 순위 십이 점 칠 등입니다.
최근 사 주간, 오, 사 주, 삼 주 전에는 순위에 못 들어왔는데 요번 넷째 주 순위는 굉장히 좋네요. 바람의 나라는 메뚜기야 메뚜기. 순위가 뚝 떨어졌다가 보통 게임도 보면 요 정도 라인을 유지하고 같은 라인을 유지하거든요. 잘 되는 게임들은. 그런데 잘 안 되는 게임들은 널뛰기 합니다. 요게 내가 볼 땐 계정 거래가 큰 건이 한, 한 번 터지면은 순위가 팍 튀고 올라가는 것 같아요. 뭔가 게임 내 화폐가 꾸준히 거래가 되면 순위가 비슷한 편인데 게임 내 화폐보다 계정 거래가 많게 되면은 요런 패턴이 나오더라고요. 바람의 나라에는 구글 매출 순위는 네, 없습니다. 구글에서는 매출 순위가 계속 백 위권 밖으로 나와요. 그 다음 쌀먹 게임, 야, 레전드오브이미르 드디어 한 주간 순위가 정리가 됐습니다. 십구 점 육 등이네요. 이미르도 보면은 네, 요 정도 순위에서 왔다 갔다 하네요. 아, 십 위권 진입이 생각보다 많이 늦어요. 예상대로라면은 지금쯤이면 십 위권에 들어왔어야 되는데 다이아 거래는 잘 되는데 물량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요 이유가 아무리 봐도 작업장이 다이아를 대량으로 캐기가 힘든 구조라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이게 특정 레벨을 달성해야지 사냥터에 진입이 가능하거든요. 이십팔 레벨을 달성하고 미궁에 진입을 해야 되는데 거기까지 도달하는데 일정 시간이 더 필요할 것 같아요. 작업장 매물이 나오려면. 근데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유리하죠. 수동하신 분들 빠르게 레벨업 치고 올라와서 더 높은 사냥터에서 파밍하면은 거기서 나온 아이템으로 다이아 벌어서 팔면 되니까. 근데 지금 보니 오늘 녹화 날짜 삼월 사일이거든요. 십 위권 안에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어제 삼월 삼일 순위가 십일 등이더라고요. 그렇다는 얘기는 작업장 매물도, 어, 레벨이 좀 올라서 매물이 터져서 나오는 게 아닐까. 실제로 세계수 협곡 일 층 엠버 캐는 곳이 있는데 거기는 삼십오 레벨 찍어야 되거든요. 수동으로 찍어서 올라오는 작업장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서 하루 종일 돌려도 현재 시세로는 거의 만원꼴, 하루 만원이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해서든 다들 올라오는 것 같아요. 자, 이미르는 다음 주에 과연 올라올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다이아 시세는 굉장히 좋거든요. 천 다이아에 이만에서 이만 이천 사이 왔다 갔다 하고 있어서 이거는 당분간 계속 지켜볼 생각입니다. 이미르 구글 매출 순위 한번 볼게요. 야, 사 등, 일 등, 일 등, 네, 삼 등. 어, 그래도 프로모션을 안 했는데 순위는 그래도 늦긴 했지만 네, 일 등을 찍긴 했네요. 일 등을 오랫동안 유지하지 못했는데 다시 육 일 삼월 사일에 아, 삼 등까지 떨어졌네요. 그래도 다행입니다. 매출 순위가 잘 나왔으면 그래도 게임이 어느 정도 흥하고 있다고 보여지니까. 다음에 나이트크로우 이십일 점 칠 등입니다. 전주에 충격의 삼십 위권 진입 실패 이후 최근 사 주간 순위 비슷하게 찍혔네요. 이번 주는 나이트크로우가 음, 결국에는 모든 게임이 똑같은데 스펙이 돼야지 돈이 되기 마련이잖아요. 저도 요 게임 스펙업이 멈춘 지 한참 되다 보니까 한 달 한 삼만 원 정도 나오고 있거든요. 시간 투자 대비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나이트크로우는 편의성이 워낙 잘 돼 있어서 클릭 한 번에 일일 퀘스트 보상이 한 번에 받아진다거나 아니면 거래소에서 상점 한 번에 살 수 있다거나 손을 댈 게 많이 없다 보니까 그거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돌릴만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아쉬운 건 아쉽죠. 천 다이아 삼천오백 원 빡셉니다. 하루 천 다이아 벌기도 쉽지 않은데 천 다이아 벌어도 현금 가치가 그거밖에 안 되다 보니. 나이트크로우는 모르겠어요. 나이트크로우 구글 매출 순위 살펴볼게요. 뭐 나이트크로우도 꾸준합니다. 삼십 권 내에 계속 유지해주다가 아 최근에 좀 떨어졌네. 사십 위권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리니지엠은 넷째 주 평균 순위 이십 점 구 등입니다. 어, 최근 사 주간 순위가 비슷하네요. 리니지엠도 여전히 꾸준하고요. 삼월 오일에 이제 신섭 오픈하잖아요. 신섭 오픈하고 나서 리니지엠 순위가 꽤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항상 신섭 오픈하고 나서 어느 정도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왜 여러분 테스트 서버 생각해보시면 피씨 시절에 어차피 초기화될 테스트 서버에 돈 쓰면서 하는 사람들 엄청 많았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 리니지엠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신섭이 오픈하면은 그냥 잠깐 반짝 즐기려는 목적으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 수요가 있어서 그런지 신섭이 초반에는 상당히 활발한 것 같아요. 하긴 뭐 게임사 입장에서도 신섭이 돈이 되니까 계속 내놓는 거겠죠. 사전 예약이 삼월 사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까지 예약 가능하거든요. 여러분 리니지엠 사전 예약 쿠폰은 그래도 어느 정도 팔리거든요. 그래서 굳이 게임을 안 하신다고 하더라도 이거 사전 예약을 하나씩 해보세요. 리니지엠 구글 매출 순위 살펴볼게요. 네, 훌륭합니다. 최근에 그 중국 양산형 게임 때문에 살짝 밀렸었는데 다시 일 위를 탈환했네요. 삼월 사일 일 등. 자, 그 다음 게임 메이플스토리 M 십구 점 일 등입니다. 어, 최근 사 주 순위 중에 가장 안 좋네요. 순위가 좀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븐 아, 점점 떨어지네요. 어, 레이븐투도 이제 조만간 삼십 위권 밖에서 보지 않을까. 네, 이십구 등을 두 번이나 찍어서 게임도 조만간 차트 아웃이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껐습니다. 레이븐. 물론 돌리만 해요. 그냥 자동 사냥만 돌려놓고 해도 어느 정도 돈이 되긴 하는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새로운 게임이 나오면은 그 게임에 쏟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기존 게임을 소홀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잠깐의 손대는 것도 귀찮더라고요. 거래소 상점도 사줘야 되고 소모품도 사줘야 되고 사냥터 던져놔야 되고 그런 시간을 들여야 되는 행동 자체가 귀찮아서 그런지 아니면 돈이 안 돼서 흥미가 떨어져서 그런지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껐습니다. 레이븐투도 참 아쉬운 게임이죠. 초반에 저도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과금을 확실하게 지르고 했었는데 몇 달 못 가서 아쉬운 게임입니다. 구글 매출 순위 한번 볼까요? 근데 참 의외로 매출 순위는 괜찮습니다. 최근에 삼십이, 사십 위권 요 정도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네요. 쌀먹과 구글 매출 비슷하게 가면서도 동떨어져 있는 게임들이 있는데 레이븐투도 그렇지 않나. 그 외에 순위에 올라온 게임들 살펴보면 천년 어게인, 야, 천년 어게인 꾸준하네요 진짜. 프라시아 전기도 한 세 번 들어왔고요. 항상 삼십 권에 들어오던 프라시아 전기도 어느덧 어쩌다 한번 들어오는 게임이 됐네요. 그 다음에 어이 그라나도 에스파다임이 두 번 들어왔어요.
신섭 이후에 거래 순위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자, 삼월 들어서면서부터 이미르 삼월 오일에 리니지엠 삼월 이십일, 알에프 이십칠일에 마비노기. 마비노기는 십구 세로 게임이 나오지 않아서 이게 거래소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십구 세로 나온다고 하면은 다이아 있는 게임이거든요. 근데 십이 세, 십오 세 이렇게 나오면 게임에 다이아 거래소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렇다면 이 게임 과연 쌀먹이 되는 게임인가? 아직은 의문이기 때문에 이거는 오픈하고 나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알에프 쌀먹 되고요. 뭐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쌀먹이 확실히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리니지 M은 신섭은 항상 초반 쌀먹은 괜찮았으니까 딱히 할 만한 게임이 없다면 삼월달에 나오는 신작 살펴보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월 넷째 주 아이템매니아 거래 순위 살펴봤습니다. 다음 주에 어떤 게임이 순위에 올라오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감사합니다.